안녕하세요. 국어의 기술 저자 이해황입니다. 오늘은 학생이 영 명인 가능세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이 사십이 번에서 이의제기를 했을 때 이 학생이 영 명인 가능세계에서 이 반대관계는 성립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질문이 많더라고요. 일단 이 보기로 제시된 반대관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. 이러한 꼴의 문장에 대해서 이 반대관계라는 말은 뭐예요? 두 명제가 둘 다 동시에 참인 것은 가능하지 않지만, 요게 핵심이에요. 둘 다 참인 것은 가능하지 않다. 그런데 뭐가 가능해요? 아, 둘 중 하나만 참이 가능하거나 혹은 둘 다 거짓인 게 가능하다는 뜻이다. 아, 이 반대관계의 의미가 이런 뜻이네요. 이 의미를 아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이 둘 중 하나만 참인 경우 학생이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돼요. 학생이 한 명인 가능세계. 이때 학생 한 명이 연필을 쓰면 어떻게 돼요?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는 참이죠. 학생이 한 명뿐이고 그 학생 모두가 연필을 쓰니까 요건 참이고, 이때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거짓이 돼요. 또 거꾸로 이 학생 한 명이 연필을 쓰지 않는다고 쳐봐요. 그러면 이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는 거짓이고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참이 돼요. 이 세상에 학생이 한 명밖에 없고 그 학생이 연필 안 쓴다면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고 얘기할 수 있죠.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죠. 그리고 요 광경이 뭐예요? 바로 둘 중 하나만 참이라는 뜻이에요. 요게 성립할 때는 언제다? 아, 학생이 한 명일 때다. 별로 어렵지 않죠? 자, 다음도 쉽습니다. 둘 다 거짓인 것은 가능한 경우는 언제냐? 학생이 두 명 이상일 때예요. 두 명 이상일 때. 예를 들어 학생 두 명이 있다고 쳐봐요. 그리고 그 두 명 모두가 연필을 써요. 그러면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는 참이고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거짓이죠. 또 거꾸로 학생이 딱 두 명 있는데 그 두 명 모두가 연필을 쓰지 않는다고 쳐봐요. 그러면 요거는 참, 요거는 거짓이에요. 여기까지는 요 위랑 똑같죠. 학생이 한 명일 때랑 두 명일 때랑 똑같죠. 그런데 둘 다 거짓인 경우가 가능해요. 언제 가능해요? 학생이 두 명 있는데 한 명은 연필을 쓰고 한 명은 연필을 쓰지 않을 때, 그런 경우에는 모두 연필을 쓴다도 틀리고 모두 연필을 쓰지 않는다도 틀리죠. 그러니까 보세요. 학생이 두 명 이상일 때 이러한 경우가 바로 뭐예요? 둘 다 거짓인 것은 가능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. 자, 이렇게 살펴보니까 어때요? 이 보기가 쉽게 이해가 되죠? 이 반대관계라는 의미가 뭐라고요? 두 명제가 둘 다 참인 것은 가능하지 않지만 둘 중 하나만 참이거나 둘 다 거짓인 것은 가능하다. 둘 다 참인 경우가 있어요? 하나도 없죠? 둘 중 하나만 참이거나 둘 다 거짓이거나. 자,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. 학생이 영 명일 때는 이걸 어떻게 참거짓을 판단하느냐. 이거는 표에 나타내면 이런 식이죠. 학생이 영 명일 때 여기 물음표 물음표 자리에 참과 거짓 중에 이게 어떻게 들어가느냐. 이 기존의 모순관계, 반대관계 등 이 아리스토텔레스 논리학에서 성립하는 관계가 성립할 수 있게끔 참거짓을 할당하려면 이 파슨스와 리드라는 학자가 아, 요거는 거짓이고 요거는 참이라고 해석을 내놓았습니다. 즉 학생이 영 명일 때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는 거짓이래요. 왜냐하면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라는 말에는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학생 자체가 없으면은 요 말은 거짓이 된다라는 거예요. 어, 요것도 직관적이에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좀 새롭게 해석한 거예요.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아예 학생이 없을 때도 이게 참이 될 수 있다라고 현대 논리학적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. 그래서 학생 영 명일 때는 이건 거짓이 아니다, 참이다 라고 주장을 해요. 그리고 참거짓을 이렇게 할당할 경우에 어때요? 둘 중 하나만 참이고 둘 다 거짓인 경우가 가능한데 둘 다 동시에 참인 경우는 있어요, 없어요? 없죠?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. 따라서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면은 뭐 모순관계의 반대관계, 이거 역시 반대관계죠. 요렇게 했을 때 반대관계라는 그 정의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요. 그리고 뭐 소반대관계, 뭐 대소관계라고 하는 것들이 다 맞아떨어집니다. 재밌죠? 그래서 이 명제 모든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반대관계라고 했을 때 이게 모든 가능세계에서 참이라는 것은 아, 파슨스와 리드 해석을 따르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저 영 명일 때 요거는 거짓인데 요건 참이다. 저 어떤 학생도 연필을 쓰지 않는다. 이건 뭐 꼭 학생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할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반대관계는 학생이 영 명인 경우에도 성립할 수가 있다. 다만 이 착각하면 안 돼요. 방금 이 해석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, 이 반대관계라는 것을 이 학생이 영 명일 때도 어떻게 하면 성립할 수 있을까를 학자들이 따져보고 최근에 이제 새롭게 제시된 해석이고, 표준적인 현대 논리학에서는 학생이 영 명일 때는 이 두 개가 다 참이라고 봐요. 결국 이 두 명제가 동시에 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대관계의 정의에 들어맞지 않죠. 네, 현대 논리학에서는 이 두 명제를 반대관계로 보지 않아요. 이 두 명제가 동시에 참이 될 수 있어요. 언제? 학생이 영 명일 때. 거꾸로 학생이 영 명이면 동시에 참. 굉장히 재미있죠? 그래서 현대 논리학적으로는 요렇긴 한데, 예를 들어 반대관계가 이렇게 성립한다고 해놓고 이게 뭐 특정한 가능세계에서만 성립하고 특정한 가능세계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없고 그냥 보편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다면 아, 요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이 경우에는 여전히 반대관계가 성립하고, 또 흥미롭게도 이제 어떤 학생은 연필을 쓴다와 어떤 학생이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참인 관계가 됩니다. 이걸 소반대 관계라고 하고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한 적 있죠. 이러한 해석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분들은 이 최원배 교수님이 쓴 아리스토텔레스와 존재함축이라는 논문을 한번 살펴보세요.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또 다양한 분석들이 제시되어 있으니까 어, 많이 배울 수 있을 겁니다. 참고로 그냥 피에스에이티나 리트 시험을 치는 분들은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. 그죠? 요렇게만. 동시에 참이다. 헷갈리지 마세요.